Come on over if you wanna have a good time. No more playing around, but now's the time to cross the line. Show me what's inside that soul, I'll let you feel mine. Come on, let's set our mind and bodies intertwined. You don't need to fall to the call, 'cause they said so.
안녕하세요. 아리따움 매장의 김성아입니다. 저희는 아모레 화장품을 판매하는 전문 매장으로 동부시장 남문 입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요거 레티놀 하시면 내일 아마 5,000원 쿠폰 들어가요. 그거는 한 달 안에 사용하시면 돼요. 사실 이제 코로나 이후로 고객님 수가 이제 많이 줄어들어서 그런 점이 저희가 이제 힘들었던 점이에요. 근데 또 반대로 저희는 되게 감사했던 게 매장에 방문해 주시는 고객님 한 분 한 분이 너무너무 이제 소중하고 이제 그 고객님들에게 굉장히 집중하게 되는 계기가 됐어요. 고객님 피부 민감한 편이세요? 아니세요? 그럼 0.2 한번 써보세요. 네, 한번 올려보시고 조금 이게 자극이 된다 그러면 전문적인 카운셀링을 좀 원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그 부분을 이제 충족시켜드리기 위해서 좀 많은 노력을 했거든요.
일반 촬영을 시작합니다.
움직이지 마세요.
저희 8월 지나면 이제 끝나요. 8월 지나면 8월까지는 여름이라 지금 모공 점수는 굉장히 다 낮게 나오시는데 이게 지금 주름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더 나쁘다는 거잖아.
모공이 탄력이 떨어지면 이렇게 무너지면서 연결될 때 주름으로 가는 거거든요.
음, 음.
건강관리사 자격증도 취득을 하고 또 지금은 제가 그 화장품 조제관리사 준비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들에게 직접적으로 이제 맞춤형으로 이제 트렌드가 바뀌다 보니까 그 부분도 저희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완전 커버도 잘 되고.
아, 네. 뭐 그룹에 하여튼 10년 넘게 근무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K 열풍이 불어서 한국 화장품이 엄청 이제 중국이나 해외에 많이 이제 붐이 이는 시기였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사실 매장을 이렇게 운영하게 됐고, 그렇게 시작한 게 벌써 지금 한 8년째 <laughs> 이어오고 있습니다. 옆에 고객님.
근데 아이오포 전농동도 없어지고 명일동에 내가 잘 이용을 했는데 그것도 없어지고 여기만 있는 여기 없어지면 이제 어디로 가야 돼요?
많이 없어졌죠? <laughs> 저희 안 없어져. <laughs> 걱정하지 마.
고객님 원래 저희 매장 계속 오셨잖아요.
예,
손등 한번 제가 대볼게요.
예, 예, 아니, 뭐, 알죠, 뭐.
요거는 탄력 라인이고요.
예.
요 엘클럽 배지가 저희 본사에서 아리따움 상위 10개 매장을 선별해서 증정하는 배지예요.
네. 음.
<laughs> 고객님들 특성도 더 저희가 깊이 있게 파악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오래된 단골 고객님들도 많으시고 한데 조금 아쉬운 점이 이제 젊은 고객님들 비율이 굉장히 좀 낮은 편이어서 이제 마케팅 스터디 그룹에 참여하면서 저희가 SNS 마케팅이나 조금 더 전문적으로 배워서 젊은 고객님들을 저희 매장으로 이제 방문하실 수 있게 만들고 싶습니다.
Said I'm on
응원합니다. <laughs> 화이팅!